예, 오늘 말씀 암송은 누가복음 9장 20 천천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분께서 그들 모두에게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예, 조심하십시오. 예, 자기 십자가를 져야 돼요. 자기 십자가. 예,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자기 십자가가 있어요. 예, 그걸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잘 묻고, 그죠? 예, 주님을 따르는 삶. 일반적으로 이 개역 성경에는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닮는다 또는 뭐 다른 표현을 썼는데 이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따른다는 표현을 썼어요. Follow. 혹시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 중에 그 그리스도를 닮아 뭐 이런 표현에 이런 책이 있죠. 중세 유명한 누굽니까? 이름을 잊어버렸네. 그 책에 또 보면은 영어로는 The Imitation of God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테이션은 흉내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미테이션이 아니죠. 예수님 흉내내는 게 아니죠. 보석도 이미테이션 그거 하면 뭐예요? <laughs> 진짜를 해야지. 그래서 우리는 진짜이신 예수님을 followers of God. 킹제임스 성경에만 followers of God. 따르는 분, 주님을 따르는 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따르라 그랬지. 흉내내라, 모방하라. 이게 큰 차이입니다. 잘못하면 신앙에 아주 영 다른 신앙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것.